이야, 요거 한번 봐보세요. 와, 요게 바로요, 손가락이 요만해요. 좀바위솔입니다. 바위솔 중에서 좀스럽다라는 말이 작다라는 뜻이잖아요. 요것도 작은 바위솔 중에서 바위솔이 보통 바위솔 같은 거는 아주 뭐 꽃이 이렇게 크게 자라거든요. 근데 이건 작기 때문에 좀바위솔이라고 합니다. 자, 바위솔이나 좀바위솔도 요 와송이라고 하죠. 전초를 요걸 약으로 사용합니다. 이게 지혈시키는 작용도 있고요. 피부질환에도 사용하고 요즘에는 항암 약물로 약재로 사용을 많이 하죠. 이야, 바위솔, 좀바위솔이요. 이렇게 이런 바위에 이렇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내년에 싹이 틀 것 같아요. 요거.